네, 국민의힘 수석대변인 박성훈입니다. 총 두 건의 논평을 온마이크 하겠습니다. 국가전산망 먹통 사태, 이재명 정부의 총체적 무능이 불러온 인재이자 예고된 참사입니다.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는 배터리 하나에 국가 시스템이 멈춘 초유의 사고이자 아이티 강국 대한민국의 민낯을 고스란히 보여준 명백한 인재였습니다. 디지털 강국 대한민국이 맞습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단 한 번의 화재로 대한민국이 마비되는 초유의 사태에 대해 취임 후 처음으로 공식 사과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 내용은 진정성이 담긴 책임 있는 사과가 아니라 항상 그래왔듯 지난 정부 탓으로 책임을 돌리는 유체 이탈 합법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도도 없이 운전해온 것 같다고 관계부처를 질책했지만 국정의 최고 책임자는 바로 대통령 본인입니다. 재판장에서 늘 내 잘못은 없다던 피고인의 태도가 국가 재난 앞에 또다시 표출된 것입니다. 국민이 진정 듣고 싶은 건 남 탓이 아니라 국민 불편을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복구하겠다는 대통령의 분명한 책임의식과 신속한 복구 의지, 실효성 있는 재발 방지 대책입니다. 더구나 이천이십삼 년 행정전산망 장애 당시 이재명 대통령은 행안부 장관을 경질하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나 정작 본인이 집권한 뒤에는 취임 백 일이 넘도록 국가 핵심 인프라에 대한 안전대책 하나 점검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이재명 정부의 총체적 무능이 불러온 인재이자 예고된 참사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은 야당일 때는 정부 발목 잡기에 혈안이더니 정작 집권 후에는 온통 정치 보복과 지방선거로 마음이 콩밭에 가 있으니 민생은 뒷전이요, 속수무책으로 당한 국가 재난 앞에서는 한가롭게 책임 전가만 한다는 국민 비판이 나오는 것입니다. 국민께 드리는 사과는 말의 형식이 아니라 뼈를 깎는 대책으로 입증되어야 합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무능한 남 탓이 아니라 구조적 허점을 근본적으로 보완할 신속한 실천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유체이탈식 사과가 아니라 책임 있는 행동으로 국가의 기본부터 바로 잡기 바랍니다. 국민의힘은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국가행정 마비 사태로 인한 국민의 불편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복구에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사법부 수장에게 마지막 기회에 협박 일삼는 민주당, 민주주의에 대한 최후 통첩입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이 헌법 정신에 따라 청문회 불출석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재판의 합의 과정과 법관의 심증 형성을 국회가 캐묻는 것은 명백히 사법부 독립을 훼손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민주당은 마지막 기회에 운운하며 사법부 수장을 벼랑 끝으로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이것은 견제가 아니라 권력의 몽둥이로 사법부를 내려치는 조폭식 협박에 불과합니다. 권력에 굴복하라는 입법 독재의 폭거일 뿐입니다. 민주당이 대법원장을 청문회장으로 끌어내려는 근거가 대체 무엇입니까? 이미 허공으로 사라진 대선 개입 의혹의 망령과 출처조차 불분명한 사인 해동설 같은 찌라시 수준의 의혹뿐입니다. 헌법기관을 카더라 통신으로 소환하는 것 자체가 정치적 마녀 사냥입니다. 사법부를 향해 숨지 말라고 윽박지르는 민주당이야말로 헌법 뒤에 숨어 독재적 발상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국민이 불신하는 것은 법관이 아니라 거대 의석을 방패 삼아 법치 시스템 자체를 해체하려는 민주당의 폭주입니다. 검찰청 폐지, 인민재판부 같은 위헌적 입법 만행이야말로 사법 신뢰를 무너뜨린 진짜 주범입니다. 이도 모자라 민주당은 대법관 증원 등을 담은 자칭 사법개혁안이라는 이름의 족쇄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는 개혁이 아니라 사법부를 굴복시키고 권력을 연장하려는 사법인질극에 불과합니다. 국민의힘은 입법 독재의 칼춤을 더 이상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사법부를 권력의 신효로 만들려는 만행, 민주주의를 난도질하는 폭주를 국민과 함께 반드시 멈춰 세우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법치를 국민의힘이 지켜내겠습니다. 이상입니다.